다음 날 아침.
아니, 전에 집 아세요?
눈을 뜨자마자 윤희 씨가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은 바로 딸 낸시의 집에 가보는 건데요. 사실 훌쩍 커버린 딸에게 어떻게 다가서야 할지는 알 수 없지만 엄마의 마음은 다 똑같은 모양입니다. 딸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했던 거죠. 낸시의 집은 시애틀 도심에서 남쪽으로 1시간 반 거리에 있는 올림피아주. 낸시는 성인이 된 후 지금까지 줄곧 이곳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저 낸시 같은 가까우네요. 저기 있다.
집에 거의 다 와가는 듯한데요.
얘 완전히 empty house야. 없어. Welcome to the 낸시 house.
그런데 낸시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Tired?
Tired? You not sleep?
Mm-hmm. No.
Why? Just here?
Yeah. I really don't want them to come inside.
Why?
Yeah, my dog.
Look dirty?
No, my dog.
Dog outside 하면 되잖아.
And my privacy. Yeah.
야, I know you privacy. 야, 세상에, 야, 정말 무섭지다.
Yeah. Michael doesn't want it either. He's mad.
<laughs> He inside?
No, he's not home. I already told him. He has,
잠깐만 들어가도 되는 거 안 된대잖아. <laughs> 싫대잖아.
no.
<laughs> 그래.
낸시 no?
No.
싫대. 어.
Yeah, my husband's got a huge problem with it. He's like, no, this is our sanctuary. I don't want people over, and his parents aren't even allowed to come over. <laughs>
세상에, 무서워서 얘
미국에서 자라온 딸의 생각을 이해하기엔 그녀는 너무 오래 떠나 있었습니다.
야, all American girl인지 무슨 girl인지. 쟤는 왜 이렇게 점점 더 미국 여자 같으니?
Yeah, thanks.
Here. 립스 있는 거 가져.
Smells really good.
Yeah, you look American woman.
Yep, because I am.
Yeah.
무언가 아쉬움이 남는 윤희 씨.
니네는 looks like empty house야, 야.
Yeah.
이 김치까지, 어머, 어머, 야, 야, 야!
No.
아우, 무서워. 쟤는 왜 저렇게, 아우, 무서워서 싫어.
Let's see. I get my purse.
응.
I'm hungry.
지난 세월 서로의 인생에 공백이 너무도 크기만 한데요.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야. 나였다면 내가 우리 엄마를 데리고 집에를 먼저 가지. 그리고 내가 걔 싫어하고 무서워하니까 걔를 내쫓더라도 그랬는데 낸시가 그렇지 않았던 건 너무나 내가 서운한 생각이 들고, 그래서 그건 걔 삶이니까 내가 뭐라 그럴 수 없는 부분이고.
Well, let's open up a can of worms, I guess. Oh yeah, I was suicidal. Had eating disorders. Tried to kill myself on more than one occasion. And I can't have her live with me. One, my dog, and two, it's just, I like my personal space. <laughs> I need my personal space. So I even need days off away from my husband, and he needs days off away from me. That's pretty normal. And yeah, so that's really what my biggest worry is, where is she going to live?
사실 낸시도 내심 엄마 윤희 씨의 기분에 신경이 쓰입니다.
미안해요. 어머나, 아우, 야, 비 벗어 어디다가 뒤져대고 지랄이야. 아우, 야, 참나, 야, 기가 차서, 야. 울트라 light sound you. This Korean called 뽕짝 트로트.
Traditional music or no?
No, not tradition. Tradition music is the temple, you know temple?
Yeah.
There, 가나다라 마바사라. 그거 있어. Tradition music이야.
낸시는 엄마의 선곡이 마음에 쏙 들진 않나 보네요.
Sounds good to me.
나, sounds good or just
It's fine, yeah. I know MC Mong <laughs> and Big Bang, H.O.T.
MC 뭐? 나오면? 올트라.
그런데 방금까지 옆에 있던 낸시가 어디로 간 걸까요?
여기 있다.
말도 없이 사라진 낸시, 그 사이 배가 고팠는지 빵을 사러 갔었네요. 그런데 분위기가 좀 이상합니다.
어? 아니야, 얘 지 거야. 지 거라서 나 먹어보란 말도 안 하잖아.
꼭 먹겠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쯤 물어봐주는 게 인지상정. 윤희 씨는 못내 서운한 눈치입니다.
조금만 남겨줘. 어? 이거 조금만 남겨줘.
그녀도 커피를 꽤나 좋아하는데 벌써 바닥을 드러낸 커피. 나누는 게 익숙한 한국 엄마와 혼자인 게 익숙한 미국에서 자란 딸. 떨어져 있던 세월이 야속할 뿐입니다. 저 멀리 시애틀 도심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낸시, 이번에도 뒤늦게야 엄마가 토라졌다는 사실을 눈치챈 모양인데요. 비록 한 박자 늦긴 해도 다행히 윤희 씨의 취향 저격.
오시니까 어때요? 아니, 뭐가 어때? 맥도날드 하루도 안 빼놓고 다녔는데 아무렇지도 않지.
의정부 거리에서도 그녀는 패스트푸드점 모닝커피로 아침을 시작하곤 했죠. 미국을 떠올리며 홀로 쓸쓸히 마셨던 커피 한 잔. 이제 그 곁에 딸 낸시가 있습니다.
야, 이거 커피 이제 sugar 할 거야? 야, 이거 그냥 black으로 가져오라 그랬더니 이렇게 놨어. 아.
이게 뭔데? Mix야?
너 mix지. 크림에 그래, 그거 안 넣는다 그랬더니 이걸 크림을 여기다 넣어갖고. Thank you. 그래, 맛있다. 네, 가자. 야, 이건 뭔데 이거 갖다 이제. 피 쓰레기들인지.
I need my hair tie. I don't know where it is now. I think I left it, yeah.
헤어핀? 뭐 이거 줄게 그러면. 낸시야, 이거 줄게. 이걸로 해. You want keep two or just one?
Just the one.
You remember when you was little baby? 토끼 같은 내 새끼 이쁘기도 하지요. 손도 반짝 배도 반짝. 왜 그랬었거든. <laughs> 그래갖고 짝짝꿍 해봐. 그러면 얘가 짝짝꿍하고 곤지곤지하고 그랬어. 그래서 그래, look American 그새. 아우, wonderful이에요. 아우.
자연스레 손을 맞잡은 모녀.
Pero tienen la feria esta, como la recuerda del nombre.
그렇게 한결 편해진 두 사람. 이번엔 전망대에 오르는데요.
And over to your left, Lake Union.
못 쳤다 했잖아.
Oh, I see it. Yeah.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윤희 씨가 어딘가 불편해 보입니다.
시애틀의 전경이 한눈에 펼쳐지는 것. 그러나 윤희 씨 갑자기 주저앉아 버립니다.
아, 어머니 무서워서 그래요?
무섭고 비호가 당해.
무슨 상황인지 이유를 알 리 없는 낸시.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어렵기만 합니다.
그래, 마음이 시시해. 어?
언어도 완벽하게 통하지 않고 게다가 생각과 문화 차이까지. 혼자 남겨진 윤희 씨는 생각이 많아집니다. 정말 시애틀에 잘 온 걸까?
그냥 마냥 즐겁고 그렇게 되는 건데 그게 왜 그러냐면 낸시가 기뻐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네. 네?
낸시가 기뻐 보이지 않는다고요.
아, 그래요?
어.
낸시의 작은 표정 하나하나가 그녀에겐 큰 의미가 됩니다. 낸시도 감정이 요동치기는 마찬가지.
Okay.
<laughs> Very tired. It's been a very emotional experience for me.
Yeah.
There's huge culture shock, and
Yeah.
I'm sure I'm a lot different than I used to be.
그날 밤 낸시 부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낸시의 표정이 그 어느 때보다 어두워 보이는데요.
Why you angry?
I'm not angry.
You angry?
I'm upset, but I'm not angry.
Mommy too. They talk about food whatever I hate to hear like that.
낸시가 가져온 건 미국 내의 복지 혜택에 관한 일종의 신청서.
How else are you gonna eat?
Because he
이 기관으로부터 아파트를 제공받고 일정 금액 내에서 식료품을 구입할 수도
why he bad like
He's always been a bad guy.
있습니다.
that?
We need to get these papers turned in.
Yes, I don't need help.
We need Tom to help us.
I don't need help. Don't listen to them. Whatever association, don't listen to them.
But they're gonna help you.
You understand? Yeah, how they gonna help me?
They're gonna get you.
Mommy sick and tired, what they say, help you, help you.
Well, yeah.
I don't wanna hear that.
Well, they're gonna help you find a place to live, like an apartment or.
마미가 할머니가 돼갖고, 어?
Yeah.
Grandma가 돼갖고, 이거 오픈해봐.
낸시의 고민이 깊습니다.
So she was over there illegally, and yeah, I missed her and I wondered about her. But there was really nothing I can do about it. As happy and comfortably as she wants, and she doesn't have to worry about anything. Wherever she lives is safe, and
하지만 타인에 대한 깊은 불신을 드러내는 윤희 씨.
Yeah, maybe probably you know me, right? No. You wanna marry again?
끝내 서류에 서명을 하지 않은 채 또 한 번의 밤이 지나갑니다.
윤희 씨에겐 아직 이곳 시애틀이 낯설고 두려운지 모릅니다. 낸시는 아주 천천히 엄마의 마음을 열고 다가서 보기로 합니다. 마이클도 함께 말이죠.
You smoking or not?
Lady was saying they only have monthly rates right now, but to get her to a weekly rate.
No. No, you not smoke? Just drinking? Drink? 응.
Oh yeah. That would be
Alcohol drinking? Mm-hmm. Don't getting drugs.
이들이 찾은 곳은 동네에 자리한 한 식당입니다. 아직 서로에 대해 알아갈 것이 너무도 많은 것 같죠? 그런데 낸시의 먹는 모습에 한국 엄마 특유의 잔소리가 시작됩니다.
When you also little girl, you don't need that much.
I know.
Just little and 그만 먹어, 많이 먹지 말고. 어? Eat little bit.
I like food. It's a hobby.
<laughs> 네 hobby가 food야?
<laughs>
어. It's up to you. Okay? Eating or not eating. It's not so.
That was before I was born.
Oh, I think so.
It's you.
Yeah.
1980. Because the hair.
I was 28.
Yeah.
28 or 29. 어. 한국에 있는
낸시의 휴대전화에 저장돼 있는 윤희 씨의 사진. 딸이 이 사진을 간직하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Looks like mania야.
Oh, I should have got it.
이게 뭐야 세상에. 여기. Looks like mania야. 아우, 아우, 뭐 이렇게 깔깔대고 웃니 그리고.
They're so good.
아우, 아우, 야, 그러지 마.
You didn't eat any of it, <laughs> so I had to help you eat.
그러지 마. 아우, 세상에. 하지 마. 어.
Yeah.
그래, 아우, 힘들어.
Mm.
어우, 세상에. 여기도 뚝이고. 그 운동선수 같으잖아.
아, 아,
그래서 여잔데, woman인데 내가 보기에 여성 같지 않다는 느낌이 들어서 싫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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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낸시가 좀 더 여성스러웠으면 좋겠어요.
예.
어,
밥을 먹고 쇼핑을 하고 누군가에겐 평범한 일상이지만 이들에겐 단 한 번도 허락된 적이 없는 삶이었습니다. 낸시가 원한 건 엄마와 함께하는 보통의 날들.
야, 300 달러. 이건 어쩐지 괜찮다 그랬지.
I need something big enough to carry my gun, but not.
아우, 어머.
그런 엄마에게 꼭 보여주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과거 낸시가 일하던 곳인데요. 지인에게 엄마를 소개하고 싶었던 겁니다.
음.
So how did you find it?
And they said, "Hey, your mom's alive." I was like, "Oh shit." <laughs>
Wow. I bet. <laughs> I bet you are.
So I heard you.
죽은 줄로만 알았던 엄마를 찾고 다시 만난 이 기쁨을 어찌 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College, and she's just looking to get out.
Okay. Yeah.
So I said, "Hey,
Oh my gosh, it was inspiring. Kind of caught me off guard a little bit, but yeah, definitely intense.
me too."
I mean, that's putting myself in her shoes. That would be quite a great story. I mean, what a revelation. Best wishes to you.
Pop in periodically. Yeah.
Yeah, definitely. You guys take care of each other.
We will.
Yeah.
Have a good day.
You like to working jewelry store better or
Thank you.
It's fun. Yeah, I learn a lot. Discount's really good.
이렇게 모녀는 텅 빈 지난 세월의 조각을 맞춰갑니다. 어렵지만 딸 낸시가 용기를 냈습니다. 한국에서 엄마 윤희 씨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녀의 지난 삶이 궁금했던 건데요. 어색한 영어 발음에 미소를 짓는 낸시. 그런데 이내 얼굴이 굳어집니다.
You weren't scared sleeping there all the time?
그곳엔 낸시가 몰랐던 엄마의 삶이 있었습니다.
It was sad, and I didn't know what to expect, and it was devastating. When they opened up her sleeping bag, and then, when the cops came and harassed her at the park, saying that she was sleeping in that subway area.
하지만 알아야만 했습니다. 엄마를 이해하기 위해서 말이죠.
He's a terrible human being. He, very abusive growing up, and I mean, I don't know. Her story.
Said,
Oh, this was great, portraying my father as an asshole. Yeah.
No, not him.
No, that's your husband.
Yeah, 뭐 어떻게 걔가 그거 근데 그게 아니야.
There was a time when my father got really drunk and hogtied my mom with rope.
No, it's not us.
And when I tried to call 911, he took the phone away from me.
아니, 그때는 미조리에 살 때고,
This was in Missouri. Yeah. Remember the neighbors had to come take me out of home, out of my house, and took me to their house because you guys were fighting? So my father punched you and put, yeah, you were playing cards and he took the cigarette and put it out on your fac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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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ncy, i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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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he did.
아니라고, 너의 기억이 틀렸다고 윤희 씨는 말하고 싶은지도 모릅니다.
얘를 보면 아련히 그런 슬픔함이 있어요. 얘가 나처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어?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나도 많이 받았고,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나도 많은 노력을 했었고요. 혹시 내가 이렇게 슬퍼서 그러는 사이에 낸시가 그렇게 되는 거가 아닐까 하니까, 그러니까 슬프다는 거지. 그래서 그게 싫다는 거고.
딸에게까지 상처가 남는 걸 원치 않았습니다. 비워내고 싶었던 그날의 기억들.
이거요.
여기요?
응.
그녀의 결혼 생활이 시작됐던 옛집을 찾았습니다.
응.
꺼내기조차 두려웠던 기억. 마주할 용기가 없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이제와 다시 이곳을 찾은 걸까요?
여기 이거 추리 보이죠?
네네.
그거 내가 심어놓은 거였거든요.
어떤,
이거 배나무, 저쪽 배나무. 이거 낸시 하던 대로 왜 안 주고 지랄해? Hello? 나 여기다 적어놓고 가야 되겠다.
뭐 적으시게요?
어쩌다 인생이 여기까지 왔을까? 아직 이곳에 살고 있다는 그녀의 전 남편. 하지만 그를 만나고 싶진 않습니다. 다만 마지막 인사를 전할 생각이었죠.
왜 눈물이 나셨어요?
그건 몰라도 돼요.
네?
그건 몰라도 된다고요.
이제 그만 과거의 기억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습니다.
잘 먹고 잘 살아, 나는 가니까.
<laughs>
<laughs> 안녕. <laughs>
그녀의 삶은 다시 시작되어야 하니까요.
No.
아직 윤희 씨에겐 중요한 선택이 남아 있습니다.
We'll do tomorrow.
그래, 뭐. From me.
I just need.
지난번 딸이 가져왔던 사회복지기관 서류에 서명을 하는 일인데요.
여기 아빠, 뭐.
So this is just for
One weeks?
food. For food, yeah.
어?
It's supposed to be good forever because you don't have a job right now, so it's because you need to eat.
그리고 어디다가 signature라는 거야? Flyer signature.
Signature right here. So you can get groceries.
그녀가 마음을 바꾼 건 다른 누굴 믿어서도 아닙니다. 단지 딸을 믿기 때문이죠. 딸 낸시의 짐을 덜어줄 수 있는 건 이것뿐.
I'm just your daughter.
Mommy feeling always, sorry to you.
Why?
Because you was there 10 years, the 1 years, and mommy, when you first high school, when first high school grade, mommy go to the Korea. You remember?
Yeah, it's okay. I was 14.
Yeah. 아유, 미안하다고. 어?
It's okay. I forgive you.
그래.
Yes, I'm growing every day. The moment that I'm looking up, the moment that I'm looking down, the moment that time that before I walk by two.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All I want is just be tall. All I want is just be stronger. No matter what I
그래, 보고 내가
윤희 씨를 위한 작은 파티를 준비한 낸시.
Today we are going to have, got our pork belly here.
음,
Nice and thick, beautiful.
음.
You know what that is in Korean?
미안해.
돼지, 삼겹살.
삼겹살.
낸시가 만들어주는 음식 맛은 어떨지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로 이런 날이 오리라곤 생각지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의외로 수준급 요리 실력의 낸시. 오히려 윤희 씨는 부엌이 낯섭니다.
어머님 요리한 지 얼마 만에 요리하신 거예요?
나요?
네.
난 everyday 요리예요. 지금이 16년이죠?
음,
그러니까 그래 6년 됐네요.
음.
힘겨운 거리 생활을 했던 엄마 생각에 낸시가 정성을 다해 만든 요리입니다.
그죠?
왜?
Just cheers, Mom. Welcome back.
예, you too.
첫 만남부터 어딘가 모르게 삐걱댔지만 어느새 이렇게 마주 앉은 모녀.
이거 beer 케이스 와인이고 유럽 여기다가 이렇게 빙수를 이거를 하는 거야. 나 이거 싫은데 얘는 이걸 왜 여기다가 이걸. 그래, thank you for eating. 응? 어? 먹어보고.
이 소박한 저녁의 행복.
그래, 맛있다 그래. 그래. Rice는 cook 되게 잘했네. 응? How you cook like this?
2 parts water, 1 part rice, and in a pot, boil it.
그거 한 거야? This is my Mother's Day. 어? Mother's Day, May 8. Nancy made for me card. 젊은에서 이거 뭐라 그래. 어머니 날 Mother's Day 카네이션 flower래요.
음,
그리고 이게 카네이션인가 봐요. 이 모습이.
음, 음,
이거요. 지금 한 거 이게. 뭘? 어?
생애 처음으로 딸에게 받는 카드.
Nancy made for me. 여기 있어요. Welcome back home. 그래가지고 이제 그
먼 길을 돌아 이제 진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야, 아유,
And he doesn't deserve me in his life or my mom.
Mother and daughter story the end.
아니, 이제 계속 될 거잖아요.
<laughs> 라이브는 계속 되지만, 여기서 계속 될 거지만, 지금 같은 이런 problem은 이제 the end라고요.
미국에서 계속 될 거잖아요. 네. 이제 행복한 스토리만 만드세요.
네, 네.
그날 밤 침대 머리맡엔 낸시의 카드가 놓였습니다.
그러니까 있는 동안에, 여기서 꾸준히 있는 건 아니지만, 있는 동안이라도 그냥 꺼내서 놔두면 눈 뜨면 보는 거고, 항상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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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함께 있는 것 같아요.
아메리칸 드림. 그 꿈은 곧 낸시였겠죠. 시애틀에 온 이후 처음으로 윤희 씨는 침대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모녀는 미국 사회복지기관을 찾았습니다. 앞으로 이들에겐 어떤 삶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She can buy groceries now.
Oh, that's great.
Yeah, yeah.
Great.
And then, so TJ is going to meet with her to see what kind of assisted living or housing or whatever tough.
계산을 해봐야 되겠다. 하여튼 그랬거든요. 그리고 이게 저기 뭐야, expression이 this much라고요. She's my daughter, but still I say thank you. 미안하고.